예엘릴리하하니니 예리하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리하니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그 마토 꽃율에서 제가 물품을 시켰거든요. 근데 지금 배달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제가 시킨 물품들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네, 이렇게 왔고요. 일단은 제가 이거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안전배송 취급주의라고 이렇게 도무송을 붙여놓으셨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쁘게 마스킹테이프로 이렇게 해주셨네요. 일단 한번 얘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뜯어보니까 일단 신문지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신문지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신문지 빼니까 이렇게 물품들이 도착을 했네요. 와, 이렇게 있고요. 또 여기 제가 시킨 랩핑지도 있습니다. 랩핑지. 자, 그러면은 제가 하나하나씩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요 수봉부터 보도록 할게요. 일단 되게 귀여운 랩핑지에다가 이렇게 구매 감사합니다까지 이렇게 붙여주셨어요. 와, 너무 이뻐서 뜯을 수가 없어요. 제가 살살살 뜯어서 칼로 뜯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아까워요. 일단 뜯으면은, 오! 제가 시킨 게 많네요. 제가 여기 덤까지 있네요. 덤. 네, 이렇게 비었고요. 그럼 봅시다. 제가 거의 다꾸 쪽으로 시켜가지고 이렇게 물품들이 왔는데 일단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 떡매인데 이게 핑크 세일러문 떡매입니다. 가격은 2,200원이고요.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있습니다. 되게 이쁘네요. 되게 세일러문 떡매가 되게 귀여워요. 이게 한 권인데 몇 장이었더라? 까먹었네. 100장인가? 한 이 정도 되는데요, 두께가. 제가 교환할 때나 뭐 여기다 쓸 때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되게 귀여워요. 지금 되게 배경도 너무 이쁘고, 제가 이 세일러문 사면서 그 인스도 이렇게 같이 주문을 했거든요. 일단 얘는 세일러문 인스이고 그 다음에 가격이 1,800원이에요. 얘도 뜯어볼게요.
이렇게 있고요. 되게 귀여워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거 사기 잘한 것 같고요. 이게 총 10장이에요. 총 10장이고 교환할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일러문이 있고, 네, 그 다음으로는 페코인데요. 페코짱 인스들. 요게 모여라 페코짱이고요. 1,500원이고, 그 다음에 얘가 마토? 아, 아니구나. 아, 얘가 페코 레빗 마감용 인스입니다. 가격은 1,000원. 얘네도 뜯어볼게요. 되게 귀엽다. 되게 귀엽다. 얘도 마찬가지로 10장이고요. 오, 얘도 이제 이렇게 되게 토끼 페코 이고 너무 귀여워서 사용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얘는 이제 교환할 때 마감용 이렇게 랩핑지에다가 이렇게 마감할 때 사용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얘는 이렇게 뭐 랩핑지 꾸밀 때나 아니면 뭐 이렇게 인스 <clears throat> 줄 때 사용할 겁니다. 네, 그리고 다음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은 이 제품인데 얘는 마토 안전배송 도무송이에요. 제가 또 교환할 때 그 뭐 안전배송 이런 스티커가 별로 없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제가 샀는데 사길 잘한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되게 귀여운 이런 이렇게 캐릭터가 있고, 이것도 총 몇 장이지? 15장인가? 20장인가? 그럴 거예요. 그 다음은 이건데 일단 스펀지밥. 제가 스펀지밥 인스를 딱 봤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바로 주문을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크리스마스 옷도 있고 되게 귀여워요. 제가 스펀지밥을 되게 좋아해서 그것도 총 15장, 아, 10장이고요. 10장. 10장이고 얘는 1,500원입니다. 1,500원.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딱 봤는데 진짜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렇게 볼따구 인스라고 너무 귀여워서 사게 됐습니다. 얘는 1,500원이고 얘도 10장인 것 같아요. 10장. 그리고 얘는 77개 다꾸인데 2,000원짜리고요. 제가 이걸 산 이유가 이게 캐릭터가 이렇게 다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구입을 하게 됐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캐릭터가 다 있어가지고 보시면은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다 들어있어요.
이렇게 다 있고 총 이것도 10장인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거 되게 유용하게 쓸 것 같네요. 네, 그리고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이제 덤인데요. 한번 뜯어볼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일단은 이렇게 쿠폰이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물품을 많이 시키지를 않아서 다른 분들처럼 막 이렇게 막 많이 시킨 게 아니어서 쿠폰은 이제 한 장이고요. 이렇게 마토 꽃율 있고요. 그 다음에 쿠폰 10장을 모으시고 카스나 카톡으로 사진 보내주면 인스를 교환해드린대요. 네, 이거 많이 모아서 인스를 교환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덤인 것 같아요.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덤들을 주셨고요. 이렇게 안전배송하고 이렇게 스티커, 제가 갖고 싶어 했던 것까지 다 주시고 감사합니다. 제가 미니언즈 되게 좋아해요. 완전 완전 짱. 이렇게 세일러문 되게 감사합니다. 와. 네, 그럼 지금까지 마토꽃율 후기였고요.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 가실 때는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아, 잠깐만요. 그리고 제가 소개 안 한 게 하나 있습니다. 네, 깜빡하면 놓칠 뻔했는데 바로 이 랩핑지예요. 이 랩핑지가 페코짱 랩핑지인데 이게 제가 30장으로 시켰거든요. 30장이고 얘가 2,000원짜리입니다. 얘도 너무 귀여워요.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예리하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